정부는 김범석 기재부 장관 직무대행 주재로 경제관계 장관회의를 열고 올해 추경 예산 집행계획을 논의했습니다. 올해 추경안은 13조 8천억 원 규모로 정부는 이 가운데 12조 원을 신속 집행관리 대상으로 지정했습니다.
LLM 프로젝트
김범석 기재부 장관 직무대행은 이번 추경안은 역대 가장 빠른 속도인 11일 만에 국회를 통과했다며 재난 재해 대응과 통상과 인공지능 경쟁력 강화 등을 위한 예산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공과금.
재해 재난 대응 예산은 1조 7천억 원으로 정부는 이미 4,500억 원을 지자체에 교부했습니다. 관련 예산은 산불 피해 복구와 산림 헬기 도입 등 주요 사업에 사용됩니다. 정부는 7월 말까지 재해 재난 대응 예산의 약 54%를 집행한다는 목표입니다. 통상과 AI 산업 지원에는 4조 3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AI 연산용 GPU 구매와 수출기업 바우처, 신기술 금융지원 사업을 뒷받침해 7월 말까지 88% 이상 집행합니다. 소상공인과 서민 지원을 위한 민생 예산도 5조 1천억 원에 달합니다. 공공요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 부담경감 크레딧과 지역사랑 상품권 지원이 추경 계획에 모두 포함됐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3개월을 집중관리 기간으로 설정하고 재정집행점검 회의를 통해 부처별 예상집행 사항을 철저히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김범석 기재부 장관 직무대행은 현 정부가 마무리될 때까지 경제팀이 원팀이 돼 현황 관리에 전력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